인사권이 대법원장 중심으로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제왕적 대법원장 체제 아래에서 내부 독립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잖아요. 지귀연 혼자 뜻이 아니라는 거 우리 알고 있잖아요.
그렇게 보이죠?
네, 그리고 수원 3인방 영장 기각하는 것도 그 개별 판사의 뜻이라기보다는 조희대 재판부의 특징 같잖아요.
아, 정말. 그렇습니다.
내란 극복을 방해하는 것이 바로 윤석열이 임명했기 때문에 조희대를, 그래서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법원 행정처의 관료주의를 타파하고 이것을 그 사법행정위원회 제도로 가서 좀 개방적으로 하자.
네.
평판사의 의견이 많이 수렴될 수 있도록 하자. 이런 구조를 설계했는데 그 법원 행정처 폐지라는 것에 몹시 기분이 나쁜 거예요.
아.
그래서 내란 전담재판부는 사실은 이미 7월 그때부터 논의가 됐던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 달 걸려서 숙성되고 또 위헌 소지가 거의 없게끔 논란의 소지를 거의 없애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논의된 건데 마치 이걸 무슨 뭐 이 당내 강경파가 이 여론을 다 배제하고 몰고 간 듯이 프레임을 씌우는 것은 이제 앞으로 이루어질 그 사법개혁 좌초시키겠다 하는 고도의 프레임 걸기 작전이다, 이렇게 저는 봐집니다.
아. 네.